안녕하세요. 박상진 기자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한연희 강화군수 후보의 아내 김모 씨는 구월 이십팔일 강화 송해초등학교 동문 한마음 대축제에 찬조금 십만 원을 기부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공직선거법은 후보자 외 배우자 등 가족의 기부행위 또한 엄격히 제한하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칠 조에 해당되는 기부행위 금지 제한 등 위반죄 혐의로 시월 십이일 경찰에 고발장이 접수되었습니다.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칠 조 일 항 제일 호의 기부행위 제한의 규정을 위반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. 뉴스탐사입니다.